안녕 친구들, 나는 검돌이라고 해.
안녕하세요. 전 돌대 뚜블입니다.
우리가 오늘은 마검 탈출맵이라는 마검 탈출맵을 해볼 거야. 자, 잠깐만 기다려봐. 자, 일단 소개 먼저 해볼게. 비켜, 이 자식아. 얼티메이트킹의 마검 탈출맵. 규칙 맵을 탈출하지 마세요. 초록 영상만 보세요. 마검을 찾아 서로 싸우면 엔딩으로 가게 됩니다. 팁! 쓸데없이 마검을 잔뜩 모으다 한방에 죽고 마검이 다 없어지는 상황이 나오지 않게 마검 적당히 들고 다니세요. 죽었을 때 대비해서 마검 몇 개는 남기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고 상대방 죽여서 뺏은 마검을 막 버리진 말아요. 세이브 포인트 없음. 많이 싸워야 재밌음. 등급 F, E, T, C, A, S, S 플러스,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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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플러스 플러스, 에픽. 스토리. 당신은 어느 곳에 마검들이 널려있는 땅 끝에 전설의 마검이 봉인되어 있다는 소문을 들고 마검랜드에 떴습니다. 하지만 그곳엔 다른 경쟁자가 많았고 당신은 이곳에서 다시 읽을게요. 검돌이는 어느 곳에서 마검을 널려있는 땅 끝에 전설의 마검이 봉인되어 있다는 소문을 들고 마검랜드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그곳엔 다른 경쟁자가 많았고 검돌이는 이곳에서 마검을 찾아 서로 쓰러뜨리면서 점프맵을 통과해 전설의 마검이 있는 곳으로 가야 합니다. 죽어도 리스폰은 되니 신경 쓰지 말고 싸우세요. 1.
아, 형 먼저 가.
어떤 신기한 곳.
나 이거 안 갈래.
견고하다.
이거 뭐.
야, 까면 안 된다 그랬잖아. 아, 이렇게 안 때리구나.
오, 71이.
빙글빙글 돌고 하늘을 다바리가
오, 자꾸 오, SS, 이거 XS.
SS급? 내 건 누구지? 아씨!
마감,
아씨, 조별 녀석아.
내가 마감을 줄게.
조별 녀석 장난하냐?
여기 위에도 있는데 뭐가? 여기 뭐, 위쪽, 아, 저기 문,
그러니?
네? 야, 여기 뭐 있어? 계단이 생긴 것 같다. 곰돌이.
안녕, 친구.
뭐로 왔어?
까까까까.
뭐로 왔어?
나왜 진격의 사과다. 진격의 사과의 맛을 보았나. 정말 맛있게 생겼다. 내가 이거 투명한 포션을 먹으면 넌 어떻게 되는 줄 알지? 뭐야 이거. 마검을 얻을 생각은 하지 마렴. 잠깐만 비는 끌게. 아이씨, 맑음.
이렇게 파쿠르, 이렇게 점프하는 게 안 되냐?
그거는 네 착각이야. 혹시 네가 못하는 게 아닐까, 친구야?
아니야.
아, 난 저기를 통과해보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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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계속 와. 나 벌써 여기 왔다.
야, 버튼 찾아야지.
형이 버튼 있잖아.
버튼 나한테 있구나. 안 돼. 저는 S 플러스 등급의 당근이잖아. 되겠다. 숨어 있어야 돼. 보면 안 된다. 아, 너 안 해!
알았어. 어제 이름.
아, 진짜 안 한다!
알았어.
아, 동동이야, 이 녀석아. 어?
으아!
나 곰돌이야. 까불지 마, 이 녀석아.
나는 도별이다.
도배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친구들 나와!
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안 먹어줘, 아이템이?
안 돼. 이런.
아이템.
도별님, 버튼만 주세요.
네?
제가 성공하고 오겠습니다.
네. 아니야, 내가 잘할게요. 제가 좀 보면 잘해요. 봐봐요. 여기도 쉽게.
저보다 못하잖아요.
여기도 쉽게.
거기밖에 못 가요?
여기도 쉽게. 여기도 쉽게.
아!
여기도 쉽게. 여기 마지막이야? 여기도 쉽게.
거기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았어.
TP를 하고 싶은데, TP를 못하네.
맞아.
아, 씨.
점프는 잘한다고 했지, 내가.
난 점프맵을 못하는 것 같아. 난 점프맵을 못하는 것 같아.
TP해.
아니, 왜 안 되지? 누가 나가 어디에서 얘한테 순간이동. 이거 안 되냐? 이렇게 해야 되나?
내가 해볼래, 그걸로.
아니. 순간이동? 응? 어디서? 순간이동? 아, 안 되네. 어쩔 수 없지.
내가 해볼래.
내 점프맵 실력으로 가고 싶지만,
나 사과 먹을 뻔했네, 와.
아, 나 이렇게 못하네.
나 해볼래.
아니야. 아, 씨! 내가 이렇게 점프맵을 못하는 건 처음이야. 내가 점프,
난 갑자기 잘했어. 못하던 얘가. 그치? 내가 못했다고? 나 펀스. 이번에.
아!
아! 그치?
아, 어렵게 통과해서 올라왔다. 정말 힘들었어. 근데 여기 놓여있는 나무들은 뭐지? 몰라, 그냥 가야 되겠다. 당신은 첫 번째 점프맵을 넘어왔지만 그곳에서 여러 관문이 다섯 개, 아니, 다섯 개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아직 관문은 4개가 남았지만 전설의 방을 얻기 위해서는 힘내서 가야 됩니다. 2. 2개의 피라미드.
딱!
아씨, 못했어. 난 못했어. 솔로에서 못했어. 오지마요, 아저씨.
피라미드.
난 아저씨가 정말로 싫었어. 왜냐면 아저씨는 날 때리려고 해.
여기 입구가 있구만.
잖아. 아저씨는 나는 아저씨가 싫어요.
오! 곰 됐다, 쎄.
뭔데, 이
오, 이것도 이거 갑옷도 있고. 여기, 왜?
아저씨! 올라와 보세요.
이렇게 두고.
아저씨? 이 문은 어디야? 이 문을 모르겠어.
문 여기야. 이쪽으로 와.
아저씨?
네.
여기 있어요.
끝났어.
아저씨?
혹시나 때리려고 하면.
아! 나 더럽게 못해.
이렇게 때릴 줄 알았어.
T, P. 이거 어떻게 하지?
알았어. 사람이 좋아. 어? 왜 다리가 진짜 없네? 다리를 찾아라. 다리가 없네. 원래 여기 다리 있어야 되는데. 다리 여기 있다. 다리가 여기 있어요.
아, 나 이거 순간이동 못하겠어.
여기 있어요. 한번 깨.
아, 씨.
태풍의 검 나와라. 아, 태풍을 못 땄어. 공급이야, 공급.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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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지?
진짜 되게 우와! 이거 강화 410이야. 저, 봐봐. 이건 아쉽게. 사기니까.
아니야, 해도 돼.
대신 내가 형아 여기가 깨고 오면 내가 경고 줄게. 콜?
콜?
오케이. 그,
나에겐 성장이라는 힘이 있어. 아저씨? 그런 건 나쁜 거예요. 혹시 가시가... 이런.
DPST 영화.
아씨. 또 여기야? 여기 정말 싫어.
<laughs> 이거 처음부터 못하겠네? 성공. 처음부터 쉽죠?
나의 엄청난 파괴력으로. 벌써 왔어, 한별아.
처음부터. 그래서, 나 벌써 여기야, 형아.
벌써 왔습니다, 이 도변님. 저는 점프맵을 엄청나게 잘하지 않습니까?
아! 아, 아닙니다. 곰돌이니는 좀더 못합니까?
아, 좀 조용히 좀 하면 안 돼? 나 지금 짜증나잖아.
저도 짜증납니다. 이거 점프맵 때문에. 점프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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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맵. 이제 떨어졌는데 나와. 아,
아, 뭐야, 이 자식.
이거 못하겠어. 아!
이렇게 성공.
왜 점프가 안 되지?
이렇게 성공 못해.
이거 깰 수 있는 사람 손.
나
난 저렇게 못해서 이걸 깰 수 없어.
해볼게. 해볼게. 아! 이거 봐봐.
예. 저걸 어떻게 얻지? 안 보여! 제발 좀 비켜봐! 씨. 아, 진짜 저 짜증나네.
아예. 이거 어떡해. 어떻게 봤어?
나도 잘해서.
멍치지 마.
이거 밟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이렇게 해봐.
튕겨나가.
해봐.
싫어!
형 혹시 나무.
아, 망했다.
아니. 뱀돌이님, 저 다 왔어요. 뱀돌이님.